안녕하세요. 이번엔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A5 블럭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5 블럭의 경우도 평균 5.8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광주 북구 월출동 695-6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1층에서 지상 20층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584세대이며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기에 인기도 많은 편입니다. 116타입 45평은 523세대, 131타입 51평은 57세대, 184타입 73평은 4세대입니다. 주차는 총 1057대, 세대당 1.8대로 넉넉한 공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2026년 10월 예정이며 2년 정도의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116타입 45평의 기준층 이상 분양가는 6억 5,600만원이며 확장비는 약 1,200만원 선으로 총 분양가는 약 6억 6,700만원 정도입니다. 113타입 51평형의 기준층 분양가는 7억 3천만원이며 확장비는 1,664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7억 4,664만원입니다. 전매 제한이 해제된 후 첫 실거래 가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45평의 경우 평균 7억 선에 많이 거래가 되는 모습이며 최고가는 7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51평의 경우 평균 7억 8천만 원 선에 거래가 되는 모습이며 최고가는 약 8억 1,900만 원 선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73평의 경우는 세대수가 많지 않아 한 건 거래가 되었으며 11억 2,921만 원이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A5 블럭 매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45평의 경우 최저 6억 100만원부터 최고 7억 2천만원 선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51평의 경우는 최저 7억 8천만원에서 최고 8억 2,200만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73평은 세대수가 적기에 매물이 없습니다. 현재 45평은 프리미엄 500만원에서 5천만원 정도이며 평균 2천에서 3천만원 정도인 듯합니다. 51평인 경우에는 적게는 5천만원부터 많게는 9천만원 정도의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24년 11월 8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매물의 종류이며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점에 따라 매물의 종류와 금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풍경채 A5 블럭 주변 입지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CJ 대한통운 택배가 위치하고 있으며 영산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영장이 있기 때문에 야영장을 이용할 수도 있고 빛고을대로를 통해 담양 쪽으로나 장성 쪽에 대한 방면 이동이 용이합니다. 뒤쪽으로는 단독 근린생활 지구가 위치하고 있고 A6 블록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초중고 위치가 예정이 되어 있으며 제일풍경채 A2 블록과 힐스테이트 A1 블록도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첨단 1지구와 2지구도 바로 옆으로 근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 등을 이용하기에는 용이합니다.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A5 블럭의 경우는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어 충분히 가격적인 부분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다른 블럭의 개발 소식이 아직까지는 들리고 있지 않다 보니 추후 입주 시 인프라 조성 등의 기간이 걸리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른 생각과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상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A5 블럭 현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셔요. 감사합니다.